자, 제이 회 무슨 행사였죠? 오늘 마친 행사가?
제이 회 북한인권법 주간이요.
네, 제이 회 북한 인권, 인권법 주간 행사를 막 마치고 돌아온 인지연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이 회면은 작년에 일 회를 한 건가요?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네.
작년에 어, 십일월 십칠일, 그 당시 십일월 셋째 주를 북한인권법 주간으로 지정을 하자라고 저희, 어, 북한인권법 통과를 위한 모임 엔에이엔케이가 결정을 하고 저희가 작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오 일간 북한인권법 주간을 진행해 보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올해 드디어 또 제이 회가 어느덧 되어서 어, 십일월, 올해는 십육일, 십일월 셋째 주 십일월 십육일부터 오늘 십일월 이십일까지 제이 회 북한인권법 주간을 진행했고 마쳤습니다.
음. 행사 내용에는 어떤 게 있었죠?
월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월요일날 영화제, 화요일날 대토론회, 수요일날 거리음악회, 어, 목요일, 목요일날 북한인권법 제정을 위한 퍼포먼스, 금요일 오늘은 북한인권법, 어, 기자회견과 어, 기-, 북한인권법을 대표 발의하신 새누리당 김영우 의원님과의 면담을 마지막 일정으로 해서 마쳤습니다.
네. 음. 네. 자, 북한인권법 통과는 언제 됩니까?
아, 그거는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일단 국회 쪽 의견은 지금 십구 대에서는 쉽지 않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네. 음. 뭐 임기도 거의 끝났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를 저는 요번 제십구 대의 마지막 정기 국회인, 어, 지금을 마지막 기회로 보았는데 이미 그것은 이제 타이밍은 이제 지났다.
음. 이제 다 지나갔다. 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 대 국회에서 새롭게 다시 시도를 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네요.
예, 그것이 현실적인 지금 상황입니다.
네. 네. 다음 국회에서, 네.
네, 맞습니다.
다음, 그러니까 내년 사월 총선 이후에 원구성이 되고, 뭐 그러면은 아무리 빨라야 내년 하반기네요.
예, 맞습니다. 내년 또 이십 대 첫 정기 국회 때가 또 이제 시작이 되어야겠죠.
네. 야, 지금 북한에서 정말 이 비인간적인 삶의 환경을 견디면서 사는 분한테는 하루가 여삼추일 텐데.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뉴욕 유엔 본부에서 제삼 위원회가 북한 인권 결의안을 또 한 번 채택했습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그 북한 인권 결의안에는 그 김, 김정은이라고 명시는 하지 않았지만 그 북한 인권 침해에 책임이 있는 지도부를 그 국제형사재판소 아이씨씨에 회부하는 방안이 또 한 번 또 포함된 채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네. 네. 논의가 됐고요. 네.
그리고 본회의, 앞으로 있을 본회의에서의 통과 또한 확실시 되고 있고요.
네. 그 우리나라가 지금 제일 뒤처져서 가는 거네요.
아, 뒤처진 정도가 아닙니다. 제가 오늘 다시금 깨달은 사실은 유엔이 북한 인권 상황 심각하고 지독하다라는 사실을 담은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한 것이 올해로 십일 년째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국제사회가 북한 인권 상황 좋지 않습니다. 끔찍합니다라는 말을 외치기 시작한 지 십일 년째 되는 해가 올해인데 북한 인권법, 북한 주민의 인권을 개선할 만한, 할 수도 있는 그런 북한 인권법을 제정 안 하고 질질 끌어온 게 대한민국 국회가 십일 년째입니다. 같은 십일 년입니다.
네. 야, 아, 그러면은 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방북설 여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제가 개인적이라는 단서를 달아서 말씀을 드리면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바람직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네. 음. 아, 문제 해결에 어떤 실질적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다.
예, 실질적인 실마리가 되기는커녕 또 북한 정권의 어, 물타기 전술에 이용당할 뿐이라는 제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 아, 네.
이거는 저희 단체 입장이라기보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하시면 그렇다는 얘기네요.
예.
지금 아이씨씨 얘기도 하셨는데 이 얘기는 조금 논리적으로 해석을 하면 국제 변호사시니까 제가 여쭤보는 건데 미국, 미국 변호사, 네.
예, 미국 변호사가 더 정확한 용어입니다. 네.
김정은이 북한을 벗어났다.
네.
그러면은 어느 나라든지 잡아서 아이씨씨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렇게 진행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 옛날에 뭐 몇몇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 부분은 제가 좀 더 공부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번 행사, 일반인들의 호응, 또 북한 인권운동을 하는 분들의 호응, 어느 정도였습니까?
아, 요번에는 제일 가장 의미가 깊었던 것은 작년에는 북한 인권법 통과를 위한 모임 엔에이엔케이가 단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이라는 단서를 달고서 좀 미약하게 시작을 했지만 또 구성은 거의 동일하게 또 열심히 준비를 하고 했었는데요.
네.
올해는 북한 인권법 통과를 위한 모임, 그리고 북한 민주화 네트워크, 북한 전략센터, 그리고 청년단체인 세비타놀까지 네 개 단체가 힘을 모아서 진행, 좀 더 확장된 형태로 주최를 했고,
네. 아, 포스터에 보니까 자변 이름도 나오던데.
예, 맞습니다.
네.
자유와 통일을 향한 변호사연대 자변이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어, 좀 더 이렇게 저변을 넓히는 의미가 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그 청년 단체인 세비터널이 많이 도와주셔서 어, 좀 더, 어, 활발하고 그런 행사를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아, 자원봉사라든가 또 뭐 아무래도 청년들이 참여하면 네.
예, 참여, 처-, 청년들이 아무래도 참여가 더 돋보였기 때문에 예, 활기가 좋았습니다.
어, 활기찬 분위기가 마련이 되니까요.
네, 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이 행사를 빨리 중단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니, 제가 중단하라는 거는 북한 인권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남북 통일이 되고 네.
아니요. 네. 아, 더 멀게, 거시적으로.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 행사를 우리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
아, 그거는 최상의, 최고의 경-, 경지고요.
네. 네.
그러니까 북한 인권법 주간을 제정했던 취지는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북한 인권법 제정되지 않은 현 상황에서는 북한 인권법 제정을 촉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북한 인권법이 통과된 후에는 그 십일 년, 십이, 어쩌면 십이 년 질질 끌어온 북한 인권법을 축하, 제정을 축하하고, 그리고 북한 인권 개선이라는 용어도 없어지는 북한 인권 상황이 혁명적으로 변화되는 노력을 하기 위하, 위해서 제정한 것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상황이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한 이 행사를 계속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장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런 행사 없어지는 그 날을 오기까지 우리가 더욱 열심히 해야겠죠.
네. 내년 이천십육 년 행사도 그러면 십일월에 진행이, 네.
예, 맞습니다. 십일월 셋째 주는 고정적으로 정해진 사항입니다.
자, 이런 행사를 하려면은 시간, 비용, 노력이 들어갑니다. 어떻게, 어떻게 조달을 하셨고, 어떻게 조달을 하실 생각입니까?
맞습니다. 아, 현재까지는, 그러니까 일 회와 이 회는 어, 공적인 영역에서 재정을 지원받았고요.
네.
이제 이 삼 회가 되고 사 회가 되면 좀 더 사람들이 본인의 노력이 들어가야 더 저변이 확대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대국민적인 행사가 되기 위해서 국민 개개인분들의 그 engagement 관여를 좀 더 저희가 촉진시키고 어, 확장해서 대국민 행사로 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어, 실제로 콘서트 같은 것도 초대 관객보다는 뭐 천 원이라도 내고 들어온 분들의 호응도가 훨씬 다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참여도도 다르고.
아, 저희가 그, 그, 매, 그러니까 일 회, 이 회 때 진행했던 거리 음악회, 음악회가 아닌 거리 음악회로 하는 이 까닭은 그러니까 매일 모이는 아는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가 아니라 거리에서 전혀 북한인권법 들어보지도 못했던 분들에게 북한인권법을 위한 음악회라는 걸 알리고자 항상 거리에서 진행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계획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내년 행사도 잘 치르시고 일단은 금년 행사 끝났으니까 며칠은 좀 쉬셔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잘 쉬려 합니다.
어, 뭐 지난 한 이, 삼 주 동안은 거의 수면도, 에, 네, 수면 부족, 또 이 밥 먹는 시간도 일정하지 않아서, 네, 모든 스태프들이 같이 고생을 했고 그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아, 예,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엔 더 잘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인지연 변호사의 북한 인권 관련 활동에 크나큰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